방어무드 가동.
물 뿌리기! 이건 어때?
고이 잠드소서. 조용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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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소멸하라. 하, 하, 자, 하, 하, 하.
전부 다 보인다고.
저렴대기야 전개.
빙글빙글 물폭탄! 아, 헤이. 헐, 헐.
선물 모드. 변속. 하. 하.
이건 어때? 무지개를 끼워.
방어무드 가동.
전부 다 보인다.
눈을 감으면 밤이 되는군요. 하, 자, 밤이 되는군요. 하, 눈을 감으면 밤이 되는군요. 하,
구수병청.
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 날
태양의 포효를 들어라! 최대 출
난공불락.
등장!
화염으로 뒤덮여라!
기각한다.
온 세상을 따뜻하게!
꿰뚫어주지.
날 찬송하렴!
태양의 포효를 들어라! 달려볼까?
후! 반짝이는 순간!
반격할 차례입니다.
아녀반석.
짜잔!
이곳으로 떨어져라. 펼쳐져라.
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! 최대 출력! 불태워주마!
난공불락.
날 찬송하렴! 온 세상을
화염으로 뒤덮여라! 달려볼까?
더! 기각한다.
흐!
청소 목표 곧.
찰칵찰칵 빙글빙글.
소멸하라. 하, 하, 조용. 하, 하, 자, 밤이 되었군요.
우리 집에 놀러와.
절연대기어 전개. 먼지로 전환.
물 뿌리기 받아라.
조용. 자, 두렵습니까? 하, 조용. 소멸하라. 하.
구수경주.
꿰뚫어주지.
짜잔!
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! 날 막을 수 있...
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
나쁘지 않군.
아녀반석.
달처럼 영원하리라. 기각한다. 응?
등장!
태양의 포효를 들어라!
난공불락.
온 세상을 따뜻하게. 나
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!
짜잔!
꿰뚫어주지. 달려볼까?
구수경주.
등장!
청소 목표 고정.
받아라! 물 뿌
눈을 감게 밤이 되었군요. 하, 하, 조용. 밤이 되었군요. 하, 하, 자, 두렵습니까? 하, 하, 하.
방어무기 가동.
무지개를 띄워줄게. 찰칵찰칵.
눈을 감게 밤의 시선을 주의하십시오.
안녕반석.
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 날
펼쳐져라.
화염으로 뒤덮여라! 최대 출력! 불태워주마! 혓! 혓!
하늘의 이치가 신군입니다.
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! 날 막을 수...
꿰뚫어주지.
난공합니다.
반짝이는 순간! 짜잔!
태양의 포효를 들어라! 달려볼까?
펼쳐져라. 나쁘지 않군.
구수병주.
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!
날 찬송하렴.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
안녕반석.
꿰뚫어주지.
화염으로 뒤덮여라! 최대 출력!